연방정부의 셧다운 사태가 장기화 국면에 들어갔습니다. 전국 곳곳에서 본격적인 피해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각 지역 한인사회 소식 종합했습니다.
다음 주부터 남가주 지역에 추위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국립기상청은 지난주부터 산타애나 강풍으로 남가주 일대 곳곳에 강풍주의보와 한파주의보가 발령되는 등 춥고 건조한 기후가 계속되는 가운데 주말부터는 비가 올 것이라며 추위는 한층 더 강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엘에이시의 십이 지구 보궐선거가 오는 유월 사일로 확정됐습니다. 허브 해슨 시장은 지난해 미치 잉글랜더 의원이 사퇴하면서 생긴 공석에 그레이그 스미스 전 의원을 임명했다고 밝혔습니다. 십이 지구는 아시안 유권자가 이만 명에 달하며 한인 유권자 또한 칠천오백 명에 달해 사상 두 번째 한인 시의원을 배출할 수 있는 지역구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퀸즈 지역과 맨하탄을 잇는 칠 번 전철의 야간 운행이 일부 구역에서 중단됩니다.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는 선로 보수 작업을 위해 다음 달 일 일까지 주중 밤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새벽 다섯 시 사이 퀸즈 보로플라자부터 허드슨 야드역 구간의 운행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해부터 논란이 됐던 고혈압 약이 또 리콜 조치됐습니다. 인도 약물 제조사인 오로빈도 파마사는 미국 내에서 판매되는 일부 자사 의약품에서 발암물질이 검출돼 회수 조치를 내렸다고 발표했습니다. 시정부가 버스 전용 차선에 끼어드는 차량에 대해 벌금을 부과할 방침입니다. 조 피츠기븐주 하원 의원은 교통체증이 극심한 다운타운 지역에서 버스 전용 차선에 끼어드는 승용차들이 줄어들지 않아 무인 감시 카메라를 통해 벌금을 부과하는 법안을 재추진할 방침입니다.